자, 런투쉐어. 지난 시간 이어서 천재 김진완 일과 본문 네 번째 파트, 본문에 있는 주요 어법을 중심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. 자, 첫 번째 줄 끝에 he. 자, 지금 지, 지호라는 보라의 친구가 지금 전화가 왔는데, 그지? 자, 그래서 ask 여기서는 사형식 동사로 쓰였습니다. 물어봤지. 누구에게? 보라에게 물어봤어. 자, if부터 그지 쭉 그지? 여기까지. 자, ask의 목적어로, 그지? 직접 목적어가 되겠지. 자, 근데 여기 if 온 거 확인해 주시고. 자, 이 ask라는 동사 물어봤다라는 거지. 자, 확실한지 아닌지 어떤 불확실한 상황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접속사 if를 써서 뭐뭐인지라고 표현을 하지. 혹은 여기에 that으로 쓰이지 않는 것에 꼭 유념을 하시고, 그지? that이 오면 안 된다는 얘기지. 그지? 그래서 if를 써서 뭐뭐인지 불확실한 상황을 물어볼 때, 그지? 그래서 if 온 거 확인하시고 다음 줄 이어서 decide 뒤에 주어 동사 뒤에 to 부정사 온 거, 그치? 명사의 쓰임이지. 뭐뭐 하기를 결심했다 할 때, 그치? 자, 여기까지 본문 네 번째 파트 문법은 간단히 보도록 할게.